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또 이 슬라임들을 가져온 이유는 이번에 또 activator를 넣기 위해서인데, 이번엔 얘 말고 이번에 얘를 넣을 거예요. 얘가 엄청 얼마나 쫀득하냐면 잠시 봐봐요. 엄청 탱글탱글하죠. 얘 때문에 이렇게 쭉 늘어나가지고 좀 그렇긴 그래요. 지금 묻힐 뻔했는데 살았고요. 자, 이제부터 이 녀석에게 activator를 주겠습니다. Activator를 너무 많이 넣었나? 일단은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막국수처럼 되는데요. 막국수. 완전 막국수입니다. 뭐냐, 잘못 보면은 여러분들이 싫어하는 오이일 수도 있는데 아닙니다. 이건 슬라임입니다. 자, activator를 넣었으면 느낌을 한번 만져보고, 저는 이 정도가 아니다 하는 사람은 activator를 넣으면 되는데 저는 한 이 정도도 안 돼요. 어우. 자, 이제 또 activator를 넣는데 막국수의 힘. 이게 막국수의 힘입니다. 휘저 휘저 막 휘저 막국수 휘저. 막국수 휘저 휘저. 막국수 휘졌고요.
으악, 이거 흔한 라면 인싸 슬라임이어가지고 이거 만들면 인싸 됐어요. 전 인싸예요. 으아, 엄청 쫀득쫀득하게 잘 늘어나고 그런다. 그리고 손에도 안 붙어요. 아, 살짝 묻네. 그래도 괜찮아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좀 내주세요. 아, 그럼 안녕!